엔트리를 발표를 하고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그 엔트리 나왔으니까 예, 엔트리 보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한 매치만 여러분들 없어지면은 딱 괜찮은 딱 그 그거였는데 여러분들 이 점 오라 어 제가 다시 말씀드리자면 예, 어찌됐건 오늘 잘 해결됐으니까 여러분들 예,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갈게요 여러분들. 예. 자, 일단 할없녀 대 묵섭대 여러분들, 예, 엔트리가 나왔고요. 예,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매치가 이제 다섯 매치. 예, 아까 이제 한 매치 좀 줄여가지고 여러분 다섯 매치를 해가지고, 예, 깔끔하게 여러분들. 어. 아, 그리고 아까 이제 <clears throat> 그 일 점 오 추 여러분들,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치 보, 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섯 매치. 자, 일단 병구님이랑 유진우님 킹티어 매치죠.
킹티어 매치죠?
예, 영 대 영 여러분들 킹티어 매치. 자, 그리고 최도랑 대 몽순. 네.
오 티어 매치,
자, 오 티어 매치 여러분들 사 대 삼이죠 여러분들. 예, 사 대 삼. 자, 그리고 밍밍지 대 최세상 육 티어 매치 사 대 이로 지금 묵섭대가 이기고 있네요.
육 티어 매치. 이게 최세상 씨가 쉬고 쉬기 전에는 그 육 티어에서 굉장히 성적이 좋았어요.
네. 네.
그래서 웬만한 사람 상대로 다 우세더라고.
네네네.
음, 그래서 사 대 이로 이기고 있는데 사실 저번에 링고 때도 오히려 최세상 씨가 더 앞서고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쵸. 근데 어찌 보면은 이제 묵섭대에서, 예, 저 너블이랑 초이, 어, 이 매치도 나옵니다.
어, 그렇죠.
예, 묵섭대에서 어, 초이가 잘하거든요. 굉장히 칠십일 퍼센트.
와, 저번, 저번 또 와, 진짜 깜짝 놀랐어.
테란전 저번에 나 깜짝 놀랐습니다. 존나 잘해요 테란전을.
그걸 이기네. 와.
예, 테란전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어, 초이가 이번에 나오네요 여러분들. 예, 초이. 자, 음.
그다음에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추매치라고 했던 매치가 이 매치입니다 바로.
일 점 오 초.
예. 아, 이거 <laughs> 이 매치인데, 자, 섭이 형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섭이. 예, 섭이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게 사실 신영몽 씨가 이제 수술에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매치 같아요.
아, 그렇죠.
예.
네, 원래는 신영목님이 들어가야 되는 매치였는데 지금 섭이 형이, 예, 들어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그래서 이사장이 뛰는 최초로 지금까지 여러분들 제이피엘에서 이사장이 뛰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laughs> 그쵸. 그쵸. 한 번도 없죠.
예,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드디어 이사장이 뛰는 매치 여러분들. 섭이 플레잉 코치, 아, 플레잉 코치가 아니라 플레잉 이사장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플레잉 이사장. <laughs>
예, 지면 근데 이제 좆되는 거죠.
아, 그렇죠. 환, 환기하기 어렵죠.
이사장이 만약 진다? 이거면 예, 학생들한테 뭐라 하지도 못해.
그렇죠.
예, 근데 웃긴 거는 이제 김무하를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와, 김무하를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웃긴 건. 예, 섭이가. 섭이 형이.
근데 이제 또 추가 진짜 좀 갈아서 오면 무섭긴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뭔가 칠 티어 추가 갈아서 온다? 뭔가 좀 상상이 잘 안 돼요.
저도 상상이 잘 안 됩니다.
<laughs>
예. 저도 이, 사실, 사실 이 매치를 추로 넣어야 될지도 상상이 안 돼요.
그건 맞아요.
예, 사, 섭이 찌 아닙니까? 경기력은 찌잖아요.
<laughs> 그냥 야생 그 자체던데.
예, 남자일 뿐이잖아요. 예? 야생 그 자체입니다. 예. 근데 이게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추로 보이긴 하죠.
아, 맞죠, 맞죠.
예, 이거는 이제 추 매치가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어찌됐건 어, 우리 할없녀랑 그 다음에 묵섭대 매치가 잘 나왔네요, 여러분들.
네.
예, 재밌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음, 니카는 진짜 찌라고요? 아, 근데 몽수님이랑 최도랑 이거는 완전 빅매치 아닙니까?
빅매치인데
오 대 영으로 지금 이기고 있는 최도랑과 그 다음에 사 대 일, 거의 대학대전에 일 등, 이 등을 싸우고 있거든요, 지금.
저는 그것도 맞는데 저 개인적으로 드디어 최도랑이 푸푸전에서 벗어난 최도랑이 어떤 게임을 보여줄지
그게 프저전인데 어떤 게임을 보여줄지?
이제 드디어 최도랑이 정말 다성을 할 그릇인가 보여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 맞습니다.
이 게임.
예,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그리고 이 매치는 어떻게 보시나요? 송병구 vs 유진우.
유진우. 딱 이름값만 보면 당연히 송병구죠.
네.
근데 유진우가 아니 요즘에도 요즘에인데 이 친구가 항상 토스전에 항방에 있는 친구예요.
요즘에 네.
이 친구가 에이에스엘 예선에서 가티어 토스 거의 다 한 번씩 비겨본 친구예요.
네.
태규, 택신, 도맨 뭐 다 떨고 본 친구거든요 거의.
와. 아, 진짜로?
그래서 유진우가 단판을 한번 갈아서 오면은 최근에 또 에이에스엘 이십사 강에서 김지성도 한 판 잡고 단판의 푸저전은 그냥 반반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쵸.
유진우 송병구는.
음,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매치. 이 다섯 매치로 해가지고 지금 일 등 싸움이 지금 가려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할없녀랑 그 다음에 묵섭대가 여러분들, 예, 일, 지금 일 등 대 삼 등 싸움이거든요. 할없녀가 지금 일 등 독주하고 있고,
저희가 삼 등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아, 아, 사 등입니다.
저희가 이 등인가요?
아, 일 등과 사 등 싸움이죠. 예, 맞죠.
아, 이 등이 지금 할없녀고 일 등이 와이비인가?
아니, 아니, 아니. 일 등이 할없녀고 이 등이 와이비, 삼 등이 제이에스에이, 사 등이 이제 와, 묵섭대.
아, 이 등이 와이비. 삼 등이 우리. 사 등이 엠에스 묵섭대.
근데 여기서 만약 묵섭대가 이기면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치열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음.
딱 여기서 이기는 팀은 진짜 좀 많이 안정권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근데 섭이 형이 오늘 방송을 안 켜고 연습한다고? 어, 생각해보니까 오늘 방송을 안 켰네요.
어, 그러네.
예, 오늘 방송을 안 켰네요, 여러분들.
아, 근데 이게 또 피파 프로 아니었습니까? 이게 딱 자기가 나갔을 때 진짜 딱 뭔가 열심히 할 것 같아요.
네.
진짜 하루 종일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지금 하고 있었을 것 같, 같아요. 네. 지금 뭐 피파를 하고 있든 아니면 스타를 하고 있든 여러분들 뭐를 하나 하고 있을 것 같긴 해.
<laughs> 그렇죠.
빌드를 하나 짜, 짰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어제 보니까 경기력 보니까 뮤타를 잘 써요. 굉장히 잘 썼습니다, 오늘.
어, 근데 칠 티어 치고 나쁘진 않았어요.
예, 막, 막, 막 그걸 해요.
어.
막 컨트롤합니다.
음.
예, 그래서 굉장히 좀 재밌는 매치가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어, 이렇게 봤을 때 그럼 조금 살짝
음, 개인적으로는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전 진짜 그냥 반반.
진짜 반반?
어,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반반. 반반, 최도랑 반반. 그 다음에 이민지 대 최세상도 이것도 반반인 것 같고.
저는 이 매치가 제일 메인 매치라고 생각해요. 임민지 대 최세상. 왜냐면 임민지 씨도 스폰에선 잘해.
음.
근데 대회에서 못해. 최세상도 스폰에선 잘해.
어.
대회에선 못해. 그래서 이 매치가 진짜 중요해요.
나 근데, 아, 근데, 아, 근데 초이가 개사기긴 하다. 이게 칠십일 퍼센트네.
근데 저게 사실 저 티어 때 많이 쌓아놓은 전적이라서 좋은 거긴 하거든요.
예. 아, 근데 칠십일 퍼센트인데 저 티어 때도 존나 잘했던 거잖아, 이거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묵섭대가 존나 세다니까. 우리가 잘 이겼어, 묵섭대를.
음.
말도 안 되게 이긴 거야.
아, 맞지, 맞지.
아니, 이게 진짜 세, 여기.
그것도 일 대 삼에서.
어, 여기 뭐 사십 퍼센트대가 없어, 승률이. 다 오십, 오십사, 오십일, 칠십일, 육십칠이야, 여러분들.
근데 그 묵섭 때 나사한테 졌죠.
어떻게 진 거죠, 나사는?
<laughs>
나사는 진짜 사람이 아니던데, 거기는 팀이.
아니요.
예. 말이 안 되던데, 여러분들. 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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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와이비랑 한 거?
예.
음.
어, 나사는 어떻게 진, 어떻게 이긴 거야? 어, 묵섭대를.
나사는 육 티어 원투펀치가 무조건 나와야 돼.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지금 묵섭대 이 연패 중이야.
아, 오늘 이번에 또 지면 삼 연패네.
이거 지면 이제 삼 연패, 이제 이제는 묵섭대 내려가는 겁니다.
진짜 일 등에 딱 올라가서 강팀이다, 강팀이다, 이 팀 프로 확정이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삼 연패 한다?
내려앉는 거예요, 이거 지면.
아, 이거는 충격적이죠, 진짜.
아, 그쵸. 예. 자, 일단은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 어, 어, 잠깐만요. 네, 엔트리고요. 자, 저희가 이제 제이피엘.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진짜 제, 재밌는 게 뭐냐면 제이피엘이 제가 요즘에 이 득실차 싸움도 엄청 치열합니다.
네. 아, 맞아요.
저기 이, 삼, 사 등 보이시나요? 득실차가 지금 다 똑같습니다. 일, 이, 삼, 사 등이 득실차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여러분들. 예.
진짜 나중에 저 득실 때문에 프로 갈릴 수 있어요.
그렇죠. 그 지금 씨나인이 뭐 보약이다. 마이너스 구 점이에요, 여러분들.
저기한테 지면 그냥 떨어진다는 마인드를 다들 하고 있더라고요.
예. 진짜 떨어진다는 마인드로 여러분들 가야 되는 거고, 이제 보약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많이 하거든요. 예.
아, 근데 씨나인 요즘에 엄청 열심히 하던데 연습을? 막 하루에 열다섯 게임 막 기본으로 하던데?
아, 요즘에 학생들이?
어, 요즘에. 어, 그냥 그 판수 보면 다 열다섯 판 기본으로 해 막.
아, 그러니까 얘들이 달라지기는 그 우리 진짜 우리도 이제 정신 차려야 돼요.
음.
우리 여기서 한 번 지면 미, 미끄러집니다.
아, 미끄러질 수 있어요 진짜.
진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예. 우리도 우리도 열심히 해야 돼. 제 잡아가지고 어.
음.
재혁 재혁 그 총장님이 엄청 열심히 하더만.
아, 진짜 계속 불러가지고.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그래야 애들 실력이 빡빡 늘, 늘거든요.
안 되겠다.
어.
우리도 이사장님이 계속 부르자 그냥.
예?
예? 옛날 메타로 가 그냥.
옛날 메타로 한번 가?
한번 그냥 물어버려 그냥.
한번 미끄러지기만 해봐. 나는 이제 나는 저기 엘에 여러분들 일, 일 패만 돼봐.
<laughs>
바로 시작됩니다. 예. 지옥이 시작됩니다. 저희 무한 씨케이거든요.
그래.
무한 씨케이, 무한욕.
<laughs> 바로 풀어버립니다 그냥.
자, 그리고 어 일단 보자면 할없녀가 묵섭대랑 이렇게 승점 일 점 차이밖에 안 나요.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할없녀가 이길 시에는 완벽한 일 위 싸움이 이제 되는데 할없녀가 질 시에는 와이비한테 딸리, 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베스트입니다.
예.
묵섭대가 에결승을 하면은 이제 저희가 일 승을 했을 시 일 등을 먹을 수 있어요.
어.
제일 베스트 상황.
자, 그리고 묵섭대가 만약에 삼 대 뭐 사 대 일로 이길 시 그냥 완전 완벽하게 일 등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만약에 에결 승리할 시에는 할없녀가 그래도 일 등을 지키네요.
네.
예. 십 점 십 점이니까. 와, 이게 재밌네요.
십일 점 되죠, 에결승하면.
에결승 하면은 이제 묵섭대는 십 점이 되고 할없녀는 십 점이 되는 거예요.
아니죠. 묵섭대는 구 점이 되고, 아, 아, 그러니까 묵섭대가 에결승을 하면, 어, 그렇죠.
아니, 아니지. 음, 묵섭대가 에결승 하면은 십 점이 되고 여러분들.
음.
그리고 할없녀도 십 점이 되는 거라.
그렇죠.
이게 이러면은 진짜 몰라요.
그렇죠. 모르죠, 모르죠.
이 한방이.
음.
일 등 싸움이 진짜 치열해졌어, 여러분들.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다 일 패씩 있어 결국에는.
음.
근데 할없녀도 에결패란 말이야. 진짜 센 거예요, 여러분들. 예, 센 거기 때문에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우리가 에결승이 두 개 있는 게 진짜 아쉽다.
에결승 두 개 있는 거야? 아, 저것 때문에 근데 좀 점수가 많이 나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쪽, 그러니까 저거 중에 하나만 에결승이 아니었으면은 저희가 일 등일 수 있었거든요.
예. 아, 무조건 일 등이죠. 예. 근데 웃긴 게 이제 나사 빼고는 다 강하네.
<laughs>
다 세네, 여러분들 팀들이. 왜 이렇게 세냐? 어. 우리가 붙어봤던 상대 중에 나사 빼고는 진짜 다 너무 세더라고, 여러분들.
아니, 뭔가 점점 더 세지는 느낌이 나고 있어요, 팀들이 다.
근데 이제 다음 경기 여러분들 이게 오늘 이번 주에 네 매치가 있어요.
아, 이번 주 진짜 빵빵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쉴 날이 없어요.
예. 음. 자, 나사 무시가 아니라 저희랑 친합니다.
네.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사월 삼일날 묵섭대 대 할없 여러분들.
바로 내일이죠.
예. 자, 바로 내일 여러분들 일곱 시에 경기합니다. 내일 일곱 시에 묵섭대 대 할없녀. 그리고 그 다음 경기 오신대 대 흑카데미가 사월 오일날 금요일날 합니다.
야, 이제 저쪽 두 팀은 약간 그런 마인드더라고.
음. 어떤 마인드죠?
이 팀한테 지면 이제 우리 프로 힘들다.
아. 아, 근데 여기 싸움이 진짜 치열한 게 지금 아까 육, 칠 등이었잖아.
어. 그렇죠, 그렇죠.
와, 진짜 치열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K대를 만나는데 하, 지금 K대한테 저희가 진 적이 한 번도 없죠.
한 번, 한 번에서 한 번 이겼지.
아, 한 번 해가지고 딱 한 번 이겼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또 한 번 보여줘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여러분들. 예, 제이에스에이 대 K대. 자, 그리고 다음 경기 다음 매치가 씨나인 대 <laughs> 나사. 예, 씨나인은 맨날 구 등만 만나.
음.
지금까지 벌써 세 번째 구 등이에요.
그러네. 꼴찌와, 꼴찌와 만나네.
예, 꼴찌만 만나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 진짜 꼴찌 싸움이 엄청 치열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번에, 이번에 지면은 거의 플롭 좀 광탈이라고 생각하시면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 그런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광탈이 돼버리면 결국에 사기가 떨어져가지고 운영이 잘 안 돼. 이게 힘이 안, 힘이 안, 안, 안 나, 여러분들.
아, 힘들지, 힘들지.
예. 그래서 씨나인이 만약에 이기면 이제 그 육, 오 등 싸움을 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
아, 그렇죠.
예. 지면은 엄청 빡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보니까 어, 일단은 나사도 근데 사실 약팀은 또 어떻게 한번 보면은, 예.
근데 아니, 근데 저 씨나인 쪽에서 나사가 자기 카운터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더라고.
아, 진짜요?
왜냐면 나사가 육 tier가 센데 씨나인 육 tier가 많아요, 또. 근데 씨나인은 삼 tier가 나쁘지 않은데 나사는 삼 tier가 없습니다.
아. 아.
그래가지고 근데 씨나인 또 굉장히 힘든 상대가 됐어요, 나사가.
애매하네요. 예. 되게 애매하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사한테는 깨리미가 진짜 일 승 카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깨림도 있지만 오 tier로 승급한 두디도 있거든요.
두디, 두디랑 깨리미.
두디 깨림.
음. 그리고 씨나인에서는 이제 삼 tier가 세긴 하죠. 카이리, 나무늘봉순.
카이리 나무늘봉순.
그 다음에 사 tier가 누구죠?
사 tier가 없죠.
씨나인 사 tier가 없죠.
사 tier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 tier에 이제 솜신.
그 나사는 근데 사 tier가 없는 게 되게 좋은, 나사 입장이 좋지.
아니죠. 사 tier가 초롱빡 있습니다. 초롱빡.
왜냐면 초롱빡이 진짜 못, 진짜 진짜 스타를 안 했던만 초롱빡님이.
아, 그렇죠, 그렇죠. 초롱빡이 지금 어, 경기력이 말이 안 돼요.
어. 짱다 대 다뉴 진니, 진니거든요.
<laughs> 근데 저기는 근데 짱다대 진리가 되면 뭔가 짱다도 할만해 보이거든요, 저는.
근데 근데 이번에 단유 하는 거 보니까 좀 늘었던데 여러분들.
어, 뭔가 단유가 나오면 뭔가 단유가 이길 것 같은데 진리가 나오면 오 진짜 짱다의 승이 한번 어 진짜로.
어. 실력이 좀 늘었어. 어, 진리가 나오면 나는 근데 짱다 한번 이길 것 같... 각이 보여 여러분들. 일 승 각이 한번 보입니다 여러분들. 예, 보여가지고 단유가 잘한다고 하는데 근데 엄청 잘하진 않고 사실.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우리가 이제 매치에서 제일 재밌는 매치 뭐, 뭐냐면 최도랑 대 아까 최도랑 대 몽순.
음. 최도랑 대 몽순.
몽순 어디 갔죠?
몽순 씨가 좀 밑에 있네요. 그 최근에 저희한테 져가지고 빵 빵가빵가한테 네, 내려갔네요.
아, 내려갔어? 이렇게 내려가?
빵가빵가한테 지면은 내려가야지. 응.
어, 맞아? 어, 여기 이십 등에 있네요.
자, 이 승 일 패.
어, 이 승 일 패구나.
이십 등.
어, 오, 사 승. 아, 그게 아니구나. 어. 근데 몽순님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잘하더라고요. 저번에 보니까.
그리고 그때도 코로나 걸린 상태로 한 거기 때문에 이제는 나았을 거거든요.
그쵸? 예.
최고의 상태로 최도랑가 한번.
자, 꼴찌 한번 보자 이러시는데 잠시만요.
꼴찌 좀 웅장하죠. 짱다르크와 그 이제 와이비의 어 저기 주아랑 씨도 이제 짱다르크와 이제 <laughs> 어, 쌍벽을 이루더라고요.
자, 꼴찌 한번 볼게요. 누구인지. 네, 여긴. <laughs> 아, 근데 죄송한데 안녕하세요 연두 백오십육 등.
아, 음.
<clears throat> 연두 진짜 열심히 하겠다. 진짜 연두야 이거는 아니지.
테라마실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네.
연두야 진짜 열심히 하자. 진짜 이건 아니지 연두야.
안주짱.
어?
요즘 방제가 나루토 쓰던데?
아, 진짜 안 돼. 어, 일단 올라가야 돼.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돼. 연두가 지금 여기 있는 게 내 스승이 여기 있는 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만약에 연두 삼 패하면 나는 이제 부활할 거예요.
어?
아, 저 나갑니다. 저 쌍 그 섭이처럼 나갑니다.
만약에 이번 K대전에서 딱 지면은 이제 십오 일에 엔트리 넣나요? 로스터?
근데 그분 자퇴했잖아. 그 수라.
어, 수라, 근데 이제 뽀뇨 씨 있으니까.
아!
김뽀뇨.
푸푸전?
푸푸전. 근데 또 푸푸전 연두가 또 잘하거든요?
아니, 아니 저번에 하는 거 보니까 못하던데.
아, 뭐.
예, 이제 요즘에 저한테 져요.
아, 진짜 했네요.
<laughs> 요즘에 연두가 저한테 집니다, 여러분들. 어? 푸푸전을.
아,
원래 내가 한 번도 못 이겼거든, 연두를. 아, 그래가지고 일단은 연두가 근데 영승 삼 패하면 이거는 진짜 이게 드림이가 이제 출가할 때가 됐습니다.
아, 진짜로.
이거는 엔트리에 넣을 때가 돼. 사월 십오일 여러분들 엔트리 들어갑니다. 아, 진짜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어? 그냥 엔트리 싸움에 싸움이라도 해.
근데 연두 진짜 삼 패하면 진짜 생각해봐야 봐야 돼.
뭐 나 안 받아도 되니까 싸움이라도 해, 엔트리.
어, 진짜 생각해봐야 됩니다.
어? 예.
최근에 뚜미 언니 이기는 거 보고 제가 좀 깜짝 놀랐거든요.
저 어, 엊그제 뚜미 언니 그 비비에스 여러분들 먹힌 거 막아가지고 이기는 거 그거 깜짝 놀랐죠.
어, 진짜 깜짝 놀랐어.
그거는 미친놈이야 여러분들.
어, 미친놈이었어.
판단이 그, 그 컨트롤이 미친놈이라니까 나. 어. 자, 일단은 와, 야, 근데 여기 꼴등 싸움이 진짜 치열한데 두디가 있네요. 초롱박 두디.
와, 근데 아니 초록방은 그렇다 치는데 두디가 저기 있는 건 진짜 좀 신기하긴 하거든요, 사실.
야. 아니, 그러니까 두디 잘한다고 했잖아 방금.
음.
근데 여기 있잖아. 에 못해.
근데 이제 일 두디가 약간 제가 그 얘기를 했는데 나사는 두디 너무 고평가한다.
내가 봤을 때 두디. 음. 아.
이젠 좀 달라질 거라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두디를 너무 고평가해, 나사 안에서.
맞아. 어. 근데 아니 근데 사람들도 고평가했어. 그때 뭐 잘한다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고평가를 한다는 게 너무 그 어려운 빌드를 시켜.
예. 아.
어, 최근에 그 누구였죠? 너구리랑 할 때 퀸 히드라 시켰잖아.
그쵸, 그쵸.
이게 쉬운 빌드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연습 때 잘해도 대회 때 가면 벌벌벌벌 거려가지고 손이 안 움직인단 말이야.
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
누구죠?
이 매치에
매치에?
잠깐만.
임민지?
임민지. 어.
최세상.
최세상 임민지가 여기 여기 있습니다.
자, 저 두 사람이 진짜 진짜 스폰 대장들이거든요.
아, 스폰을 그렇게 많이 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폰 대장이라는 게 스폰 성적이 진짜 좋아. 임민지 씨는 아마 사-, 세 종족 다 승률이 육십 퍼센트 넘을 거고, 최세상 씨도 거의 육 티어 테란 중에 승률 제일 좋거든요, 제가 알기로.
오. 아니 그때도 이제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 임민지 실수해가 졌잖아.
그러니까 리콜업 못해가지고 졌고, 최세상은 스팀퍼 안 하고 리스트업하고.
저희랑 할 때. 어. 와, 그때 이제 말이 안 되긴 했어 여러분들. 네, 그, 안, 스폰과 대회는 다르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진짜 다른, 다릅니다 여러분들.
다르지. 음.
예, 엄청 다릅니다. 자, 그리고 저, 저는 근데 대회 때 거의 안 져요.
대회 시조새 다르잖아. 응, 안 지잖아.
그래서 누구, 누굴 만나든 저, 저보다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러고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대회 때 대학대전 승률만 봐도 아시죠?
음. 아, 높잖아.
양양 잡고 그때 누구 잡았죠?
음.
양양 잡고 여러분들 박주두 잡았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바뀌지 잡고.
박주두 그때 리버에 제 리버에 홍콩 가신 거 기억나시죠?
<laughs>
예. 승률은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 나쁘지 않아요.
음. 그건 이제 젤리니는 그 대학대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대회가 아니었어.
나는 이제 대회에서 대회의 시조새는 또 다르다.
응. 다르지, 다르지.
예, 근데 이제 그래 그러므로도 시청자분들이 저를 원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질까봐.
아닙니다. 여자 매치 보고 싶어서. 예. 추 매치 보기 싫어서 여자, 여자 매치 보, 보고 싶어서 여러분들 그것 때문에 그렇지. <clears throat> 그거 아니면 여러분들 나는 그냥 무조건 참가하면 잘하지. 아. 자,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 봤고요. 예. 어우야, 근데 와, 멤버가 근데 짱짱하네요 진짜.
음, 짱짱해?
예. 굉장히 짱짱하네요. 여기 올라와 있는 이 오 등 멤버까지 봤을 때 김무아 씨도 잠깐만 삼승 이 패야?
음.
잘하고 있네 김무아 씨도.
어, 잘하고 있지. 근데 저 일 패 중에 이제 하나가 밍도릿. 야.
와, 아 근데 빌드가 좋았어 밍도리 씨. 그 그때 이제 개사기였어 여러분들.
어, 좋았지, 좋았지.
예, 그때 좀 빌드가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일단은 여러분들, 예.
아, 지금 이제 사월 십오일 날 또 그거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스터 제출 또 한단 말이야.
로스터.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음.
음.
묵섭 때 섭이 져봐라 저거 환기 될 거라 생각하냐. 근데 의외로 또 이사장 지면 재밌어요.
<laughs> 재밌긴 해.
예. 여러분 저는 이사장 지면 재밌던데. 어, 말, 아무 말도 못하고 여러분들 가만히 있는 것도 웃기고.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내가 안 나가는, 내가, 내가 나가면 이제 좆되는 이유가 나를 환기시켜줄 사람이 없어.
아, 지금은 없어.
어, 원래 윤준경이 나를 환기시켜줬는데 저희 지금 멤버가 환기보다는 여러분들 저를 더 구렁텅이로 빠지, 빠뜨리는 약간 멤버들이라 좀 빡셉니다 여러분들.
음. <laughs>
예, 환기는, 환기쇼는 그게 또 이제 어, 되는 사람만 돼가지고.
어, 힘들어, 힘들어. 아, 왜냐면 힘들어.
왜냐면 또 힘들어요 여러분들. 요즘에 여자들한테 찍소리도 안 하던데 요즘에.
<laughs>
아 요즘에 뭘 뭐 찍소리도 못 하던데? 뭐 예전에는 뭐 약간 뭐 아주 그냥 뭐 어?
어, 요즘 음. 어, 퍼킹 퍼킹 하면서 그냥 어?
볼리베어처럼 여러분들 얘기하던만 요즘에는 뭐 어?
그러니까. 왜냐면 조용해요 요즘에.
물소됐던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졌어?
음.
왜냐면 원래 근데 좀 시끄러웠잖아.
그러니까.
막 뭐 얘들 잡고 막 같이 막 하고 막 그랬던 시절이 왜 다 사라졌죠? 예.
연도 하나 안 맡아서 그런가?
근데 너무 조용하긴 해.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제이에스가 조용하다 조용하다 이러는데 사실 내가 시끄럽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laughs>
아니, 항상 당신이 제일 시끄러웠어.
아 그러니까 내가 시끄럽게 할 수는 없잖아.
<laughs> 당신이 뭔가를 해서 시끄러워지면서 우리 학교 전체가 시끄러워지는 느낌.
연두 맡아서 그런가 이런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근데 연두가 또 전패 중이잖아.
아, 그러니까.
예, 그걸 보여줘야 돼. 이제 능력을 이제 보여줄 시간이 됐어 여러분들.
아, 근데 그건 있어. 자기가 맡은 학생이 계속 지면은 교수도 약간 이제 움츠러들 수가 있어.
주, 아 당연히 주눅 들죠 여러분들.
어깨 내려가고.
맞잖아요.
응.
예, 주눅 들기 때문에 빡셉니다. 응?